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
음.
작은 해 복에도 웃을 수 있게 네 앞에 선 어린 아이지만 언제나 네 곁에 있을 거야.
열, 열여덟 분. 네.
매트 안 와도 되죠?
열여덟 분이면, 어? 전에 전에 오셨네? 어, 그 자리를 여덟 개를 깔아야 될 거예요.
오늘
짠이야?
짠합시다. 어,
네.
누구 방구야 이거?
예.
에?
김수. 김수 뒤로 이렇게 엎드리면 방귀 끼더라.
방구 끼지. 아, 아니 저기 사장님. 아가가 그렇게 뒤집어봐. 다시 되집어. 응. 응? 길려고?
포항에서 그 맛있게 먹었잖아.
응. 아, 그 에스프레소집? 바다 앞에 있었던 거?
응.
응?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랑 커피 마시러 왔어요. <laughs>
만약에 낳자 해갖고 둘째 낳잖아?
응.
그러면 딸 낳을 때까지 낳아야 돼.
아, 그건 아니야.
안 돼.
안 돼. 그럼 싫어. 아빠는 여동생을 원해. 딸내미는, 그지? 딸내미 나오면 너무 천밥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어? 어?
하고파서였을까? 난 왜 널 닮은 목소리마저.
왜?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 음, 그래.
Why is it that only with you things always go wrong? When yesterday you said it's me you looked for so long. We stayed up all night long, writing an awful song. Don't understand why can't we just get along? I said I saw the sunrise, you correct that the moon died, leaving me to cry. I don't know why. One day you're my guiding star, next day I don't know who you are. But when you I'm sorry. It's melting me down. We both said too much with no meanings at all. Angry at ourselves to leave each other a big black hole. Wouldn't be the first time you thought of giving in. Yes, different I see different things. I said I saw the sunrise. You corrected the moon died, leaving me to cry. I don't know why. One day you're my guiding star. Next day I don't know who you are, but when you say I'm sorry. Different I see different things. I said I saw the sunrise. You corrected the moon dies, leaving me to cry. I don't know why. One day you're my guiding star. Next day I don't know who you are, but when you say I'm sorry, it's melting me down. I said I saw the sunrise. You correct that that the moon dies, leaving me to cry. I don't know why. One day you're my guiding star. Next day I don't know who you are, but when you say I'm sorry.
그래도 유신이 이길 수 있겠어?
왜?
유신쌤 악력이 장난 아니다.
그래서 한 오 년 이내 거는 생차는 솔직히 못 마셔.
아, 진짜?
완전 그
풀맛 많이 나서?
떫어, 떫은
어, 떫어, 너무 떫어서 약간 어지러워.
신기한 차이색이다.
생차는 못 마셔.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랑 비슷한데.
아, 진짜?
보이차랑 비슷한데. 근데 더 맑아요. 맑아. 응, 엄청 맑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렸어, 물렸어.
왜요, 왜요, 왜요?
그러니까 제가 어느
왜요, 왜요? 놀랬나 봐. 그랬어?
음.
어머, 어? 할 말 있어?
할 말 있었어. 어. 아이고 그러죠.
지금
맞아. 맨날 와야겠다. 맨날 와야겠다. 수업으로 맨날 와야겠다. 맞아. 와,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 기분 좋은가 봐.
수호야, 엄마보다 이모를 먼저 배우자.
그래, 이모 하자.
이모, 이모 하자.
이모.
아, 기분 좋아.
봐봐. 오, 그치? 옳지. 좀 있으면 걷는다. 어이구, 어이구.
이걸 걷는데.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진짜로 진짜로.
걷겠다, 걷겠다.
아,
수아야, 너 부럽다.
아, 그러니까.
야, 너 부럽다.
진짜 빨리 걷겠다.
어? 너 걷는데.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아이고. 지금 약간 끌려온 것처럼 지금. 지금 정신이 약간 없어.
아니 왜 본인이 도망가? 아니 어, 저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저한테 오지 마세요. 아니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이거?
아 맞다. 야, 저, 저 이모 새 무서워해. 이거. 이모 이거 무섭대. 이모 이거 무섭대. 아 근데 이거 처음에 나도 이거 받았을 때 이거 켜봤을 때 약간 무서운 거야. 그래서 뭐야, 무슨
뒤집는다. 오 뒤집었다. 뒤집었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우리 소 흔들 줄 알지? 그렇지. 그렇지. 오, 너무 잘하잖아.
잘하네.
오.
옳지.
계속 흔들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계속 흔들지.
그러니까.
응? 잘한다 잘한다 계속 흔들지. 아치 잘하네.
음. 졸렵지 너? 오, 하품 두 번. 마지막 한 번 남았다. 하품 한 번 더 하면 자러 가는 겁니다. 야, 어휴. <laughs> 미안해, 괜찮아? <laughs> 어, 우리 아기 머리가 단단한가 봐요.
엄마 밥 좀 먹을게. 엄마 밥 좀 먹을게. 응?
그냥 마음에 든다고 말해요.
부족함이 없다 하는 게 마음에 든다고 그러지. 또 각시는 신랑이 마음에 들어?
너무 훌륭하죠. 마음에 들어요. 예.
저렁저렁 아네네네네 꾸줄.
보시니까 <laughs> 그만 흔들으시고요. 오, 그랬어. 우리 아가 옷이야, 이거 아가 거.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예삐. 아, 귀여워. 어떡해. 우리 이거 쓰고 놀러 가자. 이렇게 입고 가야겠다. 그치? 응. 음, 엄마는 옷을 또 샀어. 맨날 사, 옷을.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귀엽다. 음, 왜, 왜, 왜? 엄마를 왜 그렇게 불렀어?
옷, 옷, 힘! 오고 잘한다, 오고 잘한다, 오고 잘한다. 쫑쿵.
I love you, I love you. 내 맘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